자, 그러면은 돈키호테도 한번 네, 리세 우선도라던가 정가 우선도, 스토리, 거던, 거굴철에서 어느 정도인지 대충 알 수 있는 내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림버스 최초의 인격 중에 하나이자 네, 5개의 코인을 가지고 있는 인격 W4 정리요원 돈키호테입니다. 생각나는 것들, 저는 솔직히 5코인, 그리고 무려 2스킬에 달린 취약 받는 데미지 20% 증가입니다. 말도 안 되죠? 합은 괜찮은데 1스킬이 1코인이라 각 한 번씩 불안함. 한 번씩 불안하다. 단점이죠. 예. 그리고 이제 거굴철의 신. 단점은 예열이 좀 이 스킬이 안 잡히면 애매해요. 딸깍해서 쓰기 좀 어려운 감이 있다. 공간절단 2개 잡히면 애매함. <laughs> 리세 우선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얘 정도면 한 3.7? 일단 세요. 그리고 디버프도 걸어요. 얘 정도면 그래 4.5 할게요. 생각보다 좀 적긴 하다. 4.5 하겠습니다. 아, 4.5는 너무 많아. 안돼 안돼. 4.5 많아. 4.2! 4.2 정도. 정가 우선도 같은 경우에는 얘는 정가 우선도는 높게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정가 우선도는 5 드리겠습니다. <laughs> 띠용 할 수 있는데 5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왜? 스토리, 거던, 거굴철 다 좋습니다. 다 10점 만점에 9점은 한다. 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스토리도 추천을 합니다. 네임드전 때 결국은 강한 스킬로 밀어야 될 때가 있어. 그때 공간절단 신입니다. 이 스킬의 취약, 이거도 정말 좋습니다. 네. 거던에서는 1스킬에 살짝 아쉬운 느낌이 있다. 이거만 빼면 얘만한 애가 없다. 거굴철은 신이죠. 지금까지 현재까지 있었던 거굴철 1호선, 2호선, 3호선, 4호선의 영웅입니다. 진짜 1스킬 딱 하나 아쉬운 거 요거 하나만 빼면은 진짜 아쉬울 게 없어. <laughs> 딜량 막 600, 700 뽑을 때도 있고, 취약 걸어가지고 말도 안 되게 밀어버릴 때도 있고. W 돈키, W 료슈 일단 넣고 생각한다. 전체적으로 그냥 1스킬이 살짝 아쉬운 그것만 빼면은 그냥 말도 안 되는 코인 5개 굴리면서 supporting도 되고, 그냥 처음에 만든 인격 중에서 아직까지도 value가 밀리지 않는 그런 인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서 남부 섕크 협회 옥과 부장 <laughs> 돈키호테입니다. 모든 코인 수가 꽁지노이. 네, 맞죠. 모든 코인이 2코인이다. 속도가 높은 편이다. 장갑 던지는 모션이 멋있다. 아, 좋습니다. 장갑 던지기 모션은 인정이지.
그리고 이제 섕크 협회인데 호흡이 얘만 없다. 조건 달성을 해야지 코인 버프를 받는데 신속이 부족한 편이다. 조건이 또 이제 조건 중 하나, 합 횟수가 너무 거슬리는 조건이다. 네, 리세 우선도는 솔직히 없습니다. 정가 우선도 최초로 0 드리겠습니다. <laughs> 정가 우선도 0 드리는 이유가요, 다른 애들은 그래도 파열덱에 써, 출혈덱엔 써, 검계덱엔 써 이런 게 있는데 들어갈 곳이 없어요. <laughs> 네, 그래서 나중에 섕크를 키워딩 하면 그땐 모름. 근데 지금은 아니야. 나중에 이제 뭐 협회 키워딩 해가지고 뭐 섕크 협회 캐릭터들한테 특수한 버프를 주는 검계 메르소 같은 존재가 생기면 모르겠지만 현재로선 들어갈 곳이 없어. 스토리에서 쓸 때는 솔직히 전 추천드립니다. 조건 맞추면 합 잘 칩니다. 마왕 히스클리프테 정말 잘 썼어요. 근데 이거에 함정이 있는 게 스토리에 추천을 한다고 해서 그래요? 스토리에서 좋으면 그럼 써야겠다가 아니라 추천인데 조커픽이에요. <laughs> 즉 리세 우선도가 낮고 정가 우선도가 낮아. 즉 얘는 필요 없는데 있으면은 조커픽을 풀어서 말하면 뭔지 알아요? 조커픽 풀어서 말하면 고인물의 재주 넘기용 캐릭터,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자, 그러면 거던에서는 어떠냐? 최초입니다. <laughs> 갈 곳이 없다. 거던은 키워드 위주로 돌아가는데 얜 키워드가 없어. 애매도 아니고 쓰잘데기가 없다. <laughs> 야! 얘 듣겠다 임마. 거굴철에서는 비추드립니다. 쓰기에 너무 약하다. 넘어가겠습니다. 지 자그나우 돈키호테입니다. 아, 그렇죠. 일러스트가 이쁘다. 빵! <laughs> 이러고 있네. 최초의 죄악공명 RPG스러운 캐릭터. 반격의 특수한 메커니즘. 출혈이 단련은 있음. 이거 사용감 자체는 나쁘잖아. 반격의 고질적 문제는 해결하지 못한 특수 메커니즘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일단 리세 우선도는 솔직히 얘 정도면은 한 3? 2? 2.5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2.5. 그냥 쓰기에는 나름 재밌다. 재밌다 정도. 정가 우선도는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정가 우선도는 그래도 한 2? 출혈 캐릭터가 좋은 애들이 너무 많아. 출혈 덱은 무려 2개로 나눠질 정도라서 정가 우선도가 높지는 않다. 넘어가서 이제 스토리에서 썼을 때는 아, 이게 진짜 아쉬운 건데 진짜 쓸만하거든요? 추천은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냥 그럼이라고 생각하는데 세긴 진짜 센데 체력 케어 계속 해야 하고, 네, 이 반격의 특수한 메커니즘이라고 하긴 하는데 반격을 이제 죄악 공명을 해서 쓰면은 이제 반격을 공격 스킬로 쓴다는 그런 게 있는데 맞은 다음에 쓰는, 네, 좀 아쉬운 점들이 있죠. 그래서 네, 체력 케어 계속 해야 되고, 네, 안 하면 흐트러짐. 거던에서는 출혈 2파티로 고려할 수 있는 인원? 그냥 갖다 놓고 쓰면 써. 그래서 그냥 그럼 출혈은 뭐 얘 아니어도 약간 이런 느낌이라. 거굴철은 못 써요. 네, 비추입니다. 메인 기믹을 발동을 못함. 하면 뒤짐. 메인 기믹 발동하겠다고 죄악 공명한 다음에 반격 넣었다가 흐트러지고 죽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 행동을 하다가 이제 뭐 좀 어그러지는 경우도 꽤 많고, 근데 얘가 반격을 쓰지 않으면 결국 공격 레벨 증가받고 반격 개세게 때린다가 이 인격의 알파이자 오메가인데 그걸 못 쓴다? 라고 하면 굳이 얘를 쓸 이유가 있을까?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뿜뿜하기 때문에. 자, 왔습니다. <laughs> T사 3등급 징수직 직원 돈키호테입니다. 네, 이 친구를 보면 뭐가 생각나나요? 네, 적을 무적으로 만듦. 딜량 주작의 신. <laughs> 주작은 뭐야? 그런 느낌. 생각보다 굉장히 튼튼한 몸. 이거 진짜 크다고 생각해요. 네, 생각보다 굉장히 튼튼한 몸. 이거 정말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시간징수직답게 속도에 구애받지 않는 듯한 그 수비 스킬 발동. 사망을 한 번 물을 수 있다. 변신 시 합값 증가 플러스 속도. 진동 사슬로 아군 전체 합. 그러면 저희 리세 우선도 얘 정도면 저는 한 3.6? 그냥 써도 <laughs> 세서. 그냥 최근에 나온 인격이라 그런지 그냥 수비 스킬 쓰고 합값 늘리고 쓰면 딱 한 가지 주의점, 3스킬이 적을 무적으로 만드는 조건이 있어서 죽이는 턴에 못 죽이고 그 침식되고 막 그러면은 이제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네, 정가 우선도 같은 경우에는 3.5?
3.5 드릴게요. 진동덱에 쓰지 않더라도 우선순위로 뽑아둬도 되는 수준이라 진동덱 할 거면 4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자, 스토리에서 쓸 때, 근데 스토리에서 쓸 때는 추천이긴 한데, 좀 사용감이 좀 <laughs> 이상할 때가 있어요. 약한 건, 비추할래요. 난 비추하고 싶어. <laughs> 거던 같은 경우에는 얘도 솔직히 말하면 나는 비추예요. 좋다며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솔직히 말하면 비추긴 해요. 비추인데 진동에선 써야 된다. 진동덱에선 써야 된다. 이게 맞다. <laughs> 저기 한 턴 안 죽는 잡몹방? 짜증나요. 그리고 거울철 같은 경우에는 특수인 이유가 거울철에서 좋은데 특히 4호선 너무 좋았는데 이거는 케바케인 것 같아요. 케바케 상황이 갈리긴 함. 적이 나태 약점이면 무조건 쓸 것 같아요. 모든 데미지를 저장해서 나태, 네, 노란색 데미지로 전환하기 때문에 씀. 네, 좀 특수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약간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인격이고 전체적으로 이제 비추라고 하긴 했는데 그냥 써도 돼요. <laughs> 세요. 센데 <laughs> 이제 이 친구가 3스킬로 적을 무적으로 만드는 경우들이 가끔 속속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불쾌감이 전 좀 싫은 거라서 저는 이제 좀 리세 우선도나 정가 우선도에 비해서 스토리나 거던 내에서 썼을 때 비추를 좀 드린 거고, 네, 그거 외적으로는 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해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우리 돈키호테 모든 삼성 인격들 알아봤고요. 네, 돈키호테 삼성 인격들은 다들 뭐 좀 애매한 친구들이 좀 많네요. 어떻게 된 게 구관이 제일 명관이냐? <laughs> 그쵸? 좀 이상한데? 구관이 제일 명관인데?